아니야, 아니야. 서론이 이러면 안 돼. 더 자세하게 적어야 해.
손님.
하지만 너무 자세하면 어디가 중점인지 불명확해지지 않나? 어떡하지?
레일라 씨, 저희 안으로 들어가서 천천히 이야기 나눌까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순간 저도 모르게 또 논문 생각을 해버리고 말았어요.
괜찮아요. 전에 아카데미아의 학생을 몇 명 치료해봤는데 그분들의 정신 상태도 당신과 크게 다르지 않았거든요.
수메르에 가보셨나요?
네, 한 학자분의 요청을 받고 그분의 학생들을 치료해준 적이 있어요.
그렇군요. 혹시 그분들한테 심각한 문제라도 있었나요?
심각한 것까지는 아니고요. 지속적인 불면, 공황, 망상 증세와 심한 이명 및 어지럼증 증상이 있었어요.
차라리 마물 토벌이 나아요. 토벌에 성공하면 그걸로 만사 해결이고 실패하면 다시는 아무것도 걱정할 일이 없잖아요. 하지만 논문은 뭐가 성공이고 뭐가 실패인지도 알 수가 없어요. 이번에 간신히 세 번째 원고를 완성해서 제출하는데 지도 교수님이 그 자리에서 논문을 엎어놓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당분간 논문 일은 내려놓고 이나즈마의 아이사 대중탕에서 쉬면서 컨디션을 회복해라. 연락은 이미 넣어뒀다.
맞아. 나도 레일라 씨의 지도 교수님께 미리 편지를 받았어. 레일라 씨의 상태를 자세히 설명하면서 나한테 진료를 부탁하시더라. 아마 나를 잘 아는 학자분이 그분께 내 연락처를 드린 게 아닌가 싶어.
그런 단순한 상황이 아니에요. 전 아직 논문도 다 못 썼고 연구 과제는 이제 막 시작한 데다 조별 과제도 잔뜩 밀려있다고요. 설마 저를 쓸모없다고 생각해서 쫓아내신 건 아니겠죠? 이건 제 지도 교수님의 마지막 선물. 이건 제 인생 마지막 목욕이 되겠죠. 아카데미아로 돌아가면 전 쫓겨날 거예요. 그리고 구석에서 계속 천문도나 그리겠죠. 천문도나.
역시 편지에 쓰인 대로 증상이 심각해. 이 증세가 얼마나 오래 지속된 걸까? 그렇지만 편지에는 레일라 씨가 자신의 가장 우수한 학생이라고 거듭 강조되어 있었어. 설마 레일라 씨 혼자 자기 능력을 못 믿어서 이런 증상이 생긴 건가? 좀 더 깊이 파고들어 봐야겠어.
사장님, 전 먼저 들어가 볼게요. 혹시 편지가 오면 저 대신 받아주세요.
어... 걱정 마. 내가 레일라 씨를 도울게. 이미 초기 진료 방향은 잡아놨어. 이제 정식으로 치료를 시작할 거야.